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보대사가 알려준다. 홍알홍알 홍보대사 예린.
홍알홍알 민규입니다. 예린씨, 혹시 전주대학교 도서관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당연하죠. 전주대학교 도서관에서는 책을 읽는 것뿐만 아니라 VR 체험을 하거나 다양한 영화도 볼 수 있잖아요.
그럼 도서관에서 피크닉도 즐길 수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 도서관에서 피크닉을요?
전주대학교 도서관 하늘정원에서는 피크닉도 즐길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저희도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저희가 하늘정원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보니까 정말 피크닉 용품을 대여할 수 있다고 적혀 있네요. 민규 씨, 이곳 하늘정원에 와보니 저도 피크닉이 너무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나요?
하늘정원 앞 카운터에서 용품을 대여할 수 있는데요. 이곳에 학생증이나 신분증을 제출하면은 돗자리, 담요, 바구니, 소품을 대여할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제가 사용하려고 하는 시간에 다른 사람이 사용 중이면 어떡하죠? 혹시 사전 예약은 불가능한가요?
물론 사전 예약도 가능해요. 대신 예약 시에 전화번호를 남기셔야 돼요. 전화를 받지 않을 시에는 다른 분으로 넘어가니까 이 점 꼭 유의해 주세요.
그럼 저희도 피크닉을 즐기러 가볼까요? 공강 시간에 마땅히 갈 곳이 없다면 도서관 하늘정원에서 피크닉 즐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예쁜 하늘 정원에서 피크닉이라니, 아, 인생샷 건지기 딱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처럼 날씨가 좋은 날엔 이곳 하늘정원에서 따뜻한 햇빛을 맞으며 여유를 즐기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홍보대사가 알려준다 홍알홍알 홍보대사 민규.
홍알홍알 예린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